오늘은 불륜의 대가로 사랑하는 딸 얼굴에 먹칠, 그룹 탈퇴 가능성이라는 제목의 일간 겐다이 디지털 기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기사의 주인공은 걸그룹 니쥬의 멤버 요코이 리마의 아버지인 래퍼 지브라입니다. 래퍼 지브라가 하야마의 고급 리조트에 2박 3일의 불륜 여행을 하고 있었던 것이 발매 중인 연예매체 플래시에 보도되었습니다. 상대는 모델풍의 긴 머리의 미녀로 두 사람은 숨지 않고 헤어질 때 역에서 진한 키스를 하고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보도 후 지브라는 25일 자신의 트위터에서 무엇보다 자신의 불미스러운 행동으로 소중한 가족을 상처 입혀버린 것을 깊이 반성하고 있다고 사과했습니다. 하지만 니쥬의 프로듀서 박진영이 내거는 모토는 진실, 성실, 겸손입니다. 부친이 딸에게 먹칠하는 형태가 되어버려 SNS상에서는 리마가 불쌍하다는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지브라의 외할아버지는 화재로 전소된 호텔 뉴재팬의 오너로 알려진 요코이 히데키라고 알려졌습니다. 예능 리포터 카와우치 아마코 씨는 니쥬의 이미지에 나쁜 영향을 미치면 리마 씨가 그룹을 탈퇴할 가능성도 있다며 자신과 가족은 따로 떼어놓고 말할 수 없다는 것을 본인도 잘 알겠지만 딸 리마 씨를 위해서라도 마음을 다잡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기사를 접한 일본 내 분위기는 아버지의 불륜 때문에 딸이 그룹을 탈퇴한다는 건 말이 안 된다는 반응이 많았지만 오히려 한국 온라인상에서 더 화두가 된 것은 일본 기사에서 밝혀진 리마의 외증조부이자 지브라의 외할아버지인 요코이 히데키였습니다. 요코이 히데키는 제2차 세계대전 중 군복 제조회사를 차려 일본군에게 군복을 팔아 부를 축적했고 이후 부동산과 해운업 등으로 거부가 된 인물입니다. 이 사실이 알려지자 각종 K-팝 관련 커뮤니티의 누리꾼들은 전쟁 물품을 조달하던 전범기업가의 후손인 리마가 K-팝 걸그룹의 멤버라니 정서적으로 받아들일 수 없다며 비난의 목소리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한편 일각에서는 연좌제라는 구시대적 발상으로 조부의 과거 행적 때문에 후손이 피해를 받는 게 마땅한가라는 우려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그럼 이 소식을 들은 레딧 내 K-팝 해외 팬들의 반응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만약 니쥬가 한국 활동을 한다면 확실히 걱정이 된다. 그녀는 JYP 연습생이었기 때문에 한국어를 잘했고 아마도 더 나은 대화자 중 한 명이었을 것이다. 만약 JYP가 한국을 공략하기 위해 언어에 유창한 멤버로 그녀를 사용할 계획이었다면 그 계획은 이제 끝난 것이다. 전쟁 중에 군복을 자신의 백성에게 파는 것은 지극히 정상적인 일입니다. 그러나 일본의 한국에 대한 끔찍한 대우로 인해 옛 시대와 관련된 것은 무엇이든 격렬하게 미움을 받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JYP가 이런 일이 일어날 줄 알고 예상했을 거라고 생각하고 싶지만 그건 모르는 일입니다.
일본은 살아남기 위해 한국 음악 시장이 필요하지 않고 한국은 일본 시장이 필요해. 어차피 일본에서 홍보를 하기 때문에 성공할 거야. K-팝이 이런 사이코패스 덕후들의 요구에 굴복할 필요가 없는 단계까지 갔으면 좋겠어. K-팝이 생존하기 위해 일본 시장을 필요로 한다는 말은 완전히 헛소리입니다. 일본 시장은 확실히 수익성이 있지만 필요 조건은 아니에요. 저는 니쥬의 성공을 위해 힘을 쏟고 있지만 당신이 하는 말은 별 가치가 없습니다. 일본 시장의 규모가 K-팝과 무슨 상관이 있을까? 일본은 단순히 인구가 더 많을 뿐이야. 일본 옹호론자들은 K-팝의 성공을 바로 자신들 덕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정말 웃긴다. J-팝은 K-팝이 가지고 있는 전 세계적인 성공이 1%도 안 되는데 이 사람들은 일본이 없다면 K-팝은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한다. 진짜 한심하기 짝이 없네. 제가 아는 바로는 리마가 억압받지도 않았고 조상도 모르기 때문에 한국인들의 분노를 이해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일본인들은 아시아 국가들을 점령했을 때 매우 끔찍했습니다. 이미 바람을 피운 지브라는 자신의 아버지와 멀리 떨어져 있던 사이야. 지브라는 그의 경력 초기 때부터 아버지와 거리를 두었어. 자료를 찾아보니 지브라 외할아버지 요코이 히데키가 외손자인 지브라를 입양해서 호적상으로 아버지라고 합니다. 리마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니지 프로젝트 연습생이었는데 한국 뉴스에서 그녀를 때리는 것을 보고 정말 슬펐다. 나도 어렸을 때 친부모님이 이혼하셨기 때문에 리마가 걱정입니다. JYP가 이런 것에 대한 최고의 지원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그녀의 커리어에 방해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상 해외 팬들의 반응을 보셨는데요. 한일 관계에 대해 자세히 알지 못하는 외국인들을 이해시키려고 노력하는 한국인으로 보이는 댓글도 보였고, 니쥬의 리마가 큰 상처를 입지 않고 그룹 활동을 잘했으면 좋겠다는 응원의 댓글도 있었습니다. 자료를 조사해보니 지브라의 외할아버지인 요코이 히데키는 우리나라 삼풍백화점 사고처럼 유명했던 뉴재팬 호텔 화재 사건으로 인해 경영부실이 드러나고 재산분할 싸움으로 시끄러웠다고 합니다. 요코이가 사망한 후 재산이 빚밖에 남지 않아 상속을 포기했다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어찌되었건 니쥬가 정식 데뷔 전부터 순탄치 않은 것 같은데요. JYP가 어떻게 이 난관을 헤쳐나갈지 궁금하네요. 오늘 내용에 관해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헐이슈 TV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